바람이 불어온 그 밤에 잊고 지냈던 조각들이 난.
번개등은 여기에 마스킹을 한 다음에 좌측이나 우측 어느 한쪽부터 먼저 하고 이렇게 두 개를 다 하고 나서 가운데를 이어주면 됩니다. 이어주는 거는 제가 짤막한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. 번개등 할 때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양쪽을 작업하시면은 칼집이 생기지가 않습니다. 이 안개등 할 때도 마스킹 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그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야 이 달라붙지 않고 끝에 라인까지 쑥쑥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꼭 필요해 주셔야 돼요. 일부러 C필러는 그대로 검정으로 놔뒀고 C필러 하단부에 이 레일 카바랑 트렁크 라인 여기를 연결을 했습니다. 원래는 안 해, 안 했었는데 앞에 쪽으로 너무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는 이 뒤에도 이 포지드 카본이 있어야 이 무게감이 좀 맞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까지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.